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ITQ 엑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기출문제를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는데요. 맨 처음에 해야 되는 내용이 표서식 작성입니다. 자, 표서식 작성 중에서도 오늘은 답안 작성하는 과정에서 시트 만드는 과정, 그리고 데이터를 입력하는 과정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이 나와 있는데 이 조건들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데이터 입력까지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이기 때문에 새 통합 문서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 통합 문서 클릭하시고 이렇게 엑셀 첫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맨 먼저 우리가 ITQ 엑셀에서 시트 몇 개를 작성해야 되느냐면은 네 개를 작성합니다. 자, 시트 일, 시트 이, 시트 삼, 시트 사 이렇게 네 개인데요. 이름은 제일 작업, 제이 작업, 제삼 작업, 제사 작업으로 해서 만들 건데, 제사 작업은 차트를 만들 때 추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할 때는 시트 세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작업, 제이 작업, 제삼 작업으로 어, 시트를 만들어 주는데요. 자, 시트가 이렇게 처음 들어왔을 때 기본값 하나로 되어 있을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세 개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 또는 세 개로 되어 있는 그러한 것은 어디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파일 눌러 보시면 옵션이 있습니다. 자, 옵션에 가서 보시면 여기에 아, 시트 수가 나오죠. 포함할 시트 수가 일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엑셀 실행했을 때 시트 하나만 나오고요. 여기다가 삼을 넣어놓게 되면은 시트 세 개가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일반 탭에 여기에서 처리해 주신다는 거, 아, 포함할 시트 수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나왔으니까요. 시트를 추가를 해야 되겠죠. 두 개 추가를 하는데 어디를 눌러주면 되냐면은 바로 여기 플러스 기호 새 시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씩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시트 일, 시트 이, 시트 삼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름을 바꿔줘야 되겠죠. 이 시트 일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름 바꾸기가 있는데 이걸로 바꿔도 되고요. 그냥 여기서 시트명 더블 클릭하시면 블록 설정이 되죠. 이때 직접 여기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작업 이렇게 입력하시고 엔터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트 이도 더블 클릭해서 블럭 설정하시고 제이 작업 엔터. 시트 삼 더블 클릭하셔서 블럭 설정하시고 제삼 작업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엔터 쳐주시면 아, 시트명 변경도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일, 이, 삼 시트 세 개 전부 다 A열 열너비를 일로 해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A열이 이렇게 좁게 되어 있죠. 그리고 실질적 입력은 B열부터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열 열너비를 일로 만들어주는 것은, 어, 여기에서부터 바짝 붙어서 표시되는 걸 방지하고 조금 띄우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렇게 A열을 열너비 일로 해서 간격을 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 이, 삼 작업 모두, 어, 각 시트에다가 A열 너비를 일로 해줘야 되는데 따로따로 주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우리가, 어, ITQ 엑셀을 시험 보시는 분들은 시간과의 싸움인데 그걸 일일이 하나씩 다 작업하면 안 되죠. 이때 전체 시트를 다 선택하고 열너비를 일로 해주면 모든 시트에 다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작업 시트 클릭하시고 키보드에 Shift 키 눌러주시고 끝에 있는 시트를 마지막 눌러주시면 전체 시트가 선택이 됩니다. 시트가 여기는 세 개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시트가 여러 개 있을 때는 간단한 방법이죠. 첫 번째 시트 클릭하시고 키보드에 Shift 키 눌러주시고 맨 끝에 있는 시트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시트 전체 선택하시고 A열 클릭한 다음에 자, 홈 탭의 서식에 보시면 열 너비가 있습니다. 열너비 눌러서 열너비를 전부 일로 해주시면 되겠죠. 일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너비 들어가셔서 하셔도 됩니다. 자, 두 가지 방법 가르쳐 드렸으니까 편한 방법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 이, 삼 작업 모두에 열너비 일로 처리했는데 이 상태로 잊어버리고 그냥 작업을 하시면 모든 시트에 똑같은 내용이 들어갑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룹되었던 것을 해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할 때는 일 작업에서 우리는 바로 작업 들어가야 되니까 일 작업 위에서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시트 그룹 해제를 눌러주시면 선택되었던 것들이 해제가 되고 일 작업 입력할 수 있게끔 선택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비 사에서부터 내용을 입력을 해 나갑니다. 그래서 먼저 항목을 가로로 쭉 입력해 줍니다. 여기에다가 관리번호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방향키 눌러주거나 탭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오른쪽 방향키 또는 탭키 눌러주시면 바로 옆 셀로 이동합니다. 키보드의 오른쪽 방향키 또는 탭키 눌러서 이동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모델명 이렇게 입력하시고 탭 눌러주시고 나머지 쭉 J열까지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J열까지 입력을 했으면 이제 오 행부터 십사 행까지죠. 십사 행까지, 오 행부터 십사 행까지 데이터를 아래로 엔터 치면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앞에 대문자 D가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Shift 키 눌러가면서 입력해도 되겠지만, 어, 키보드에 보시면 왼쪽에 탭키 아래에 캡스록키 있습니다. 그걸 눌러주시고, 어, 작업을 해주시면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자, D 그냥 입력하면 대문자로 입력되잖아요. 캡스록키 눌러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오른쪽에 숫자 키에서 삼, 이 하고 빼기도 숫자 키에 다 있어요. 오른쪽 숫자 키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왼손으로는 D만 눌러주시고 오른손으로는 숫자 키에서 나머지, 어, 숫자와 빼기까지 다 입력을 해주시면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숫자 키에 있는 엔터키로 바꿔주시면 되죠. 엔터 쳐주시고 왼손으로 D 눌러주시고, 자, 오른손으로 일, 이 빼기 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입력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십이 행까지 입력했으면 그 다음에 내용은 이렇게 셀이 합쳐진 거죠. 세 개의 셀이 합쳐진 거는 맨 앞에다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개가 합쳐진 거죠. 비 십삼에서 디 십삼까지가 합쳐져서 이렇게 나타난 거고요. 그 다음에 비 십사에서 디 십사까지 이렇게 합쳐져서 나타났는데 그거는 맨 앞 셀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촬영용, 그 다음에 드론 개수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 친 다음에 그 다음 내용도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도 여기에서부터 아래로 쭉 입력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판매 일자인데요. 판매 일자는 어, 오른쪽에 있는 숫자 키를 이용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빠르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공이오, 그 다음에 빼기 공구 빼기 일삼 이런 식으로 입력하셔서 엔터 쳐주시면 거기에 맞게 이렇게 열너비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숫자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숫자 입력은 컴마는 입력하지 않고 순수하게 숫자만 입력해 주시고 나중에 회계서식 처리를 해 주시면 이렇게 바뀌어지게 되고 약간 떨어져서 입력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입력할 때는 숫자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숫자 키를 이용해서 일이공공공공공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오공공공공공 이런 식으로 숫자는 컴마 입력을 하지 않고 숫자만 입력한다는 거, 이쪽에는 이제 컴마가 없으니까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에 어, 지 십삼에서부터 아이 십삼까지, 지 십삼에서 아이 십삼까지가 합쳐져서 최대 판매 수량이 들어갔습니다. 그거는 지 십삼에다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판매 수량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엔터 쳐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지 십사에다가 모델명, 그 다음에 어, 여기 아이 십사에다가는 판매 가격 단위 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은 나중에 유효성 검사 규칙을 이용해서 여기 선택해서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입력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모델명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아이 십사에다가 선택하시고 판매 가격 가로 열고 단위 원 이렇게 입력하시게 되면은 내용은 다 입력되었습니다. 그래서 입력하는 방법은 먼저 항목을 입력해서 정확하게 빠뜨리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고요. 제이열까지 항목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같은 종류 계열의 데이터들을 이렇게 아래로 입력하면은 속도가 빠르게 입력이 됩니다. 영어 입력했다가 뭐 또 한글 입력했다가 숫자 입력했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같은 종류의 데이터들을 이렇게 쭉 입력하시면 빠르게 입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합쳐진 셀에서는 맨 앞에다가 입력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어, 맨 처음에 엑셀을 시작해서 시트 만들고 시트명 변경하고 전체 시트의 A열을 열너비 일로 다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데이터 입력하는 과정까지 이번 시간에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자, 우리는 시험장에 가서는 어디에다 해야 되느냐면은 내 피씨 문서에 ITQ 폴더가 있습니다. 시험장에 가시면 혹시 오늘 처음 오셔서 ITQ 폴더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폴더에서 ITQ 폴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ITQ 폴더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에다가 내 피씨 문서 ITQ 폴더에다가 수험번호 여덟 자리 빼기 이름으로 입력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빼기 홍길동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다가 저장을 해 놓으셔야 나중에 서버로 전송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 부분 부분적으로 어, 저장을 하기 때문에 바탕화면에다가 편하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다가 어, 뭐라고 오늘은 할 거냐면은 표서식 첫 번째 시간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서식 일 해서 저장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제목 표시줄에 표서식 일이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